이내 석진의 등에 팔을 두른다.
기가 막혀.
얘가 더 좋아한다.
이게 말이야, 패기도 하지만 독침도 나가고, 네? 독침도 나가 여기서. 부메랑도 되고. 응? 왜 애들은 그냥 각오하고 보는 거야. 혜경이 너 내 소문 들어봤니? 못 들었구나.
들었.
들었어? 어, 인자하다고?
네.
어, 그럼 그럼 그럼. 음, 인자하다고. 어.
상으로 좀 더 들어갈까요?
그럼. 음.
그랬잖아요. 누가 보면 어쩌려고 그래.
아, 좋아. 그 다음에 좀 당겨가지고 앉는다. 좀 하여튼 움츠리려고 하, 해봐봐. 하다가 어, 오케이. 그렇게 하다가 안을 때
아니, 이렇게 해야 돼?
어떻게 하니?
팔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아, 그런 건 안 되겠지. 그러다가 어, 그렇게 해야 되겠지, 그지? 어? 응. 오른손이 밑으로 내려가. 어, 아니, 아니다. 어, 오른손 이렇게 올라가지. 응, 오케이. 좋아. 응? 그렇지. 아, 그러면 된다.
이동. 처음에 이렇게 하고 이동을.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아, 똘똘한 놈. 그런 걸 아주 그냥, 어? 지문에 없는 건 진짜 자, 잘해요, 또. 저럴 때는. 어? 오케이, 알았어. 그런 말이야. 일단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해서 안고 난 다음에 또 한 컷씩 줄 거거든? 그때 그렇게 하자. 응? 응. 오케이, 레디. 야, 요거 신 찍고, 석진이 있지? 묻어버려. 어? 여기 구덩이 좀 타, 파놔라, 여기. Go! 왜 그러냐? Go! 카트. 아, 아, 좋아. 좋은데, 처음에 이게 미는 게 좀 안 살았어.
안 살았어요?
어, 처, 어. 처음에 좀 미는 게 좀, 이렇게 좀 살다가, 어, 그리고, 어, 오케이. 그것만 좀 더 살려주면 돼. 좋겠다. 여자가 엔진을 해주고. 자, 레디! 스타트. Go!
더 이상 먹고 가자.
전화한 사람이 누군지 말 안 했어? 아니, 말투로 봐선 후배인 것 같았어. 전화 받고 삼십 분 정도 있다가 급한 약속 생기셨다고 자리에서 내려온 거야.